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B단계 유형 십이 번, 십삼 번 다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십이 번은 일 차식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일 차식이 뭐냐면 차수가 일인 다항식을 일 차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x에 대한 일 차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에이엑스 더하기 b. 단 a는 영 되면 안 돼. 왜냐하면 a 일 차식이 남아있어야 되니까. 자, 이런 꼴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때 분모에 문자가 간다든지 하면, 자, 분모에 문자가 있는 다항식은, 식은 다항식이 아닙니다. 자, 분모에 문자가 있는 식을 우리는 다항식이라고 하지 않아. 자, 그러므로 얘는 일 차식이라고 해줄 수가 없겠지. 자, 문제 볼게요. 칠백칠십이 번. 자, 일 차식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네. 그지? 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이다. 그지? 자, 얘는 이 차식이고, 자, 이거는 다항식이 아니지. 그지? 분모에 문자가 있는 거는 다항식이 아니다 라는 거지. 자, 다음 칠백칠십삼 번에 일 차식의 개수. 자, 동그라미 칠게요. 요거. 자, 요건 영 곱하기 x제곱이니까 이게 없다. 그지? 그래서 얘도 하나. 자, 얘는 안 되고, 자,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분모에 있으니까. 자, 얘는 이분의 x. 자, 숫자는 분모에 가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몇 개가 된다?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칠백칠십사 번. 자, 항이 세 개인 식은, 자, 항이 세 개인 거. 자, 동그라미를 칠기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어, 맞는 말이다. 그지? 자, 상수항이 영인 식. 자, 상수항이 영인 식은, 자, V표로 할게. 요거랑. 자, 얘는 상수항이 이다. 그지? 얘는 상수항이 더하기 영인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은 사고, 얘 상수항은 일이 되는 거야. 자, 한 개이다. 얘도 맞는 말이다. 그지? 자, 일 차식은 세 개이다. 자, 일 차식은, 자, 여기도 x에 관한 일 차식, y에 관한 일 차식이다. 그지? 자, 그래서, 자, 요것도 일 차식이고, 자, 얘는 이 차식이고, 얘 일 차식이고, 얘 일 차식이 된다라는 거지. 자, 세 개이다. 맞는 말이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백칠십오 번. 자, x에 대한 일 차식이 된다라고 했잖아. 자, 일 차식이 되려면 x제곱이 사라져야 되네. 그래서 a는 a 빼기 삼이 뭐가 돼야 될까? 영 돼야 된다고. 그래서 a 값은 뭐가 되죠? 삼이 돼줘야 되겠지. 됐습니까? 자, 만약에 이게 다른 문자였으면, 자, 얘는 절대 뭐가 되면 안 된다? 영 되면 안 되겠지. 자, x의 계수는 영 되면 안 된다.
자, 유형 십삼 번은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인데, 자, 일 차식하고 수를 곱할 때는 뭘 이용한다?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해주면 돼. 자, 요렇게 한번 곱하고 이렇게 한번 곱해서 빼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삼 엑스 빼기 육. 자, 그 다음에 나누기인 경우에는 어떻게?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서 다시 분배 법칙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삼분의 일을 분배 법칙 하니까 삼분의 일 엑스 빼기 삼 요렇게 나오겠죠. 자, 한번 같이 문제 풀어봅시다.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 자, 계산할 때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게 아니라 얘는 십이 엑스. 자, 삼으로 나눠주니까 자, 이게 아니고 마이너스 이 엑스. 자, 이건 어떻게 된다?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꾸겠다, 그지? 자, 분배 법칙 이용하니까 자, 얘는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가 되는 거야. 자, 삼분의 일 한 번, 두 번 하니까 어, 사 번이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될까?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네, 그지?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백칠십칠 번 오를 뭐 해줘야 된다? 분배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얘는 십오 빼기 이 엑스다, 그지? 자, x의 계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상수항은 뭐가 된다? 십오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자, 칠백칠십팔 번. 자, 저 나누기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역수에 곱셈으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지? 삼분의 사 요렇게. 그리고 나서 뭐 하자? 분배해주면 된다고. 자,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삼 엑스랑 마이너스 삼분의 사랑 곱하고 빼기 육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사랑 곱하면 되겠다, 그지? 자, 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어, 팔 되겠네. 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 b는 팔 되니까 자, 두 개 더하라 그랬다, 그지? 자, 두 개 더해주니까 사가 되겠습니다. 칠백칠십구 번. 자, 계산 결과가 같은 것을 골라라 그랬다, 그지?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삼을 분배시켜 주니까 자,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삼이 돼줘야 돼. 자, 요렇게 요렇게 해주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삼이다, 그지? 좀 쉬워 보이는 거 먼저 할게. 요렇게 요렇게 해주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삼이네. 자, 얘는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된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되겠네. 자, 얘는 곱하기 육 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십이 엑스 빼기 육.
자, 정답은 이 번이겠다. 그지? 자, 여기 뭐 해준다? 뭐 해주면 돼? 곱하기 마이너스 육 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삼이다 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칠백팔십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칠백팔십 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큰 직사각형 안에 작은 직사각형이 있는데 큰 직사각형과 작은 직사각형의 평행한 변 사이의 간격이 이 센티미터로 모두 다 같대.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x를 사용해서 나타내자라는 거야. 자, 어떻게 하면 된다? 요거 길이를 구해줘야 되겠지, 그지? 자, 요거 길이는 십에서 자, 이 한 번, 이 한 번, 사를 빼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 요 길이는 어떻게? x에서 또 사를 빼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넓이는 육이랑 x 빼기 사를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분배시켜주니까 뭐가 된다? 육 엑스 빼기 이십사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유형 십사, 십오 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